綺麗なお星様。
시작부터 지 얼굴만한 주먹밥을 아주 야무지게 먹는 이 여자의 이름은 페코린느. 하루 종일 먹을 것만 찾아다니는 푸드파이터로 이 작품의 메인 히로인입니다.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는 와중에 하늘에서 떨어지는 별똥별을 보면서 감탄을 하는데, 응 그거 주인공. 그리고 여기 메인 히로인을 꺾고 진 히로인 자리를 꿰찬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콧코로. 아주 귀여운 엘프마망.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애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작품들이 방영 중지를 때렸지만 그럼에도 아직 볼만한 작품은 많이 남아있죠. 메켓이 리뷰하는 애니타임, 줄여서 메리타임. 오늘 리뷰해볼 작품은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 줄여서 프리코네 애니메이션이 되겠습니다. 주인공과의 첫 대면에 잘 보이기 위해 한껏 치장을 하는 코코로짱. 기대를 가지고 찾아간 그곳에는 아니 씨발 잠깐만. 웬 라이온킹에 등장할 것 같은 댕댕이가 주인공을 가지고 열심히 강강수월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찌저찌 주인공을 구한 코코로는 주인공에게 자신은 주인공을 보필하러 온 몸이며 요람에서 무덤까지 함께하는 게 사명이라고 설명하는데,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대사인데?
요람에서 무덤까지.
다시 한번 페코린느입니다. 폭포가 치는 자연 속에 몸을 단장하는 페코린느. 이런 환경에서는 알몸의 샤워신이 국룰인데 작가가 꼴모다린가 봅니다. 아무튼 치장을 마치려는 찰나 어디선가 구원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현장에 가보니 웬 멸치랑 덩어리가 있었는데 지병인 각기병이 들어서 페코린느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참고로 각기병이란 비타민 부족으로 신부전이 일어나고 다리에 부종이 일어나는 병인데 어... 얜 뭐 온몸에 부종이 생겼나? 아무튼 착하다 못해 댕청하기까지 한 우리의 페코린느. 각기병 환자를 위해 약을 가져와 주지만 각기병 환자는 온데간데 없고 페코린느의 검을 훔치려는 덩어리와 멸치만 남아있었죠. 한편 주인공과 코코로는 왕도 랜드솔에 도착하게 되고 처음 보는 광경에 주인공은 아주 신기해하는데, 어 옆에 있는 수인 누나 몸매가 아주 끝내주는데? 이거 아주 이종종 리뷰어즈를 떠오르게 만드는. 랜드솔까지 오느라 당이 떨어졌는지 주인공 일행은 당분을 충전하려 합니다. 먹을 거를 사려면 당연히 돈을 내야 하고 무일푼인 주인공을 위해 코코로가 대신 돈을 건네줍니다. 아니 근데 이 주인공이란 놈이 하는 짓이 하잉 돈의 맛 맛있쩡? 그렇게 숙박을 하기 위해 숙소를 알아보다 보니 비싼 숙박비에 하는 수 없이 노숙을 하게 된 주인공과 코코로. 코코로는 하나부터 열까지 주인공을 위해 힘내겠다며 다시 한번 다짐하고 잠을 청하려 합니다. 그 뉘집 다니는지 몰라도 겁나게 착한 애 그래. 기억과 능지를 잃은 채 이 세계로 떨어진 주인공 키시군, 그리고 그런 그를 곁에서 보살피는 콧코로. 과연 그들 앞에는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리고 검을 도둑맞은 페코린느는 덩어리와 멸치에게 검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일본의 게임 개발사인 사이게임즈에서 제작하였으며 인기 모바일 게임 프리코네 리다이브를 원작으로 제작된 이 애니는 유명 애니메이션 감독이자 연출가인 카나사키 타카오님이 제작하였으며 대표작으로는 이것은 좀비입니까와 이 멋진 세계의 축복 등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코노스바의 감독입니다. 이제야 좀 감이 오시나요? 카나사키 타카오미 감독이 메카폰을 잡았다는 것만으로 이 프리코네 리다이브 작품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모바일 게임 프리코네를 단 일도 플레이해보지 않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삼 화까지 시청을 했는데, 야, 이게 아주 개꿀잼! 실제로 프리코네 작품 내 다양한 곳에서 코노스바의 스멜을 느낄 수가 있는데 스토리의 전체적인 흐름이라던가 캬루의 츠꼬미, 그리고 페코린의 필살기인 프린세스 스트라이크의 연출이 메구밍의 폭렬마법과 흡사하다는 점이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라마를 인간으로, 거기에 성우진도 나쁘지 않습니다. 페코린느 역을 맡으신 이치미치 마오님은 대표작으로 이종종 리뷰어즈의 메이들리, 불꽃 소방대의 아이리스, 디지몬 어드벤처 트라이의 히카리 등 우리에게 친숙한 목소리이며, 콧코로의 역을 맡으신 이토 미쿠님 같은 경우에는 오등분의 신부의 나카노 미쿠, 뱅드림의 코코로 등 코코로 하시다가 콧코로 하신 분이 되겠습니다. 캬루의 역을 맡으신 타치바나 리카 성우님의 경우 모바일 게임에서 더 친숙할 수가 있는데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의 코바야카와 사에, 그리고 소녀전선의 슈퍼사스를 맡으셨었습니다. 참고로 국내 정식 애니 스트리밍 사이트인 라프텔에서 일 화를 무료로 감상할 수 있으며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았으니 꼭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코노스바처럼 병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판타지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작품이 되겠으며 영상 재미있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